교회를 이제 어느 날 가발을 맞추고 너무 신나서 이제 갔다가 예배를 드리는데 근데 원래 예배 드릴 때 모자를 벗잖아. 그러니까 아빠도 자기도 모르게 <laughs> 가발을 이렇게. 나 생일이라고 6병을 보내주신 거야. 1박 2일 촬영가 있는 동안에 와서 그걸 갖고 간 거야. 그래서 내가 얼마짜리인 줄 알고 갖고 간 거냐.
야, 아버지는 너한테 지금까지 든 돈이 와, 야, 아버지는 야, 너 진짜.
너 막걸리 6병에.
근데 우리 짜은 누나는 오히려 갑자기 이러면서 다닌 거야. 막 머리 너무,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근데 그게 그러면서 갑자기 나한테 SNS로 막 메시지가 오는 거야. 자, 첫 번째, 내가 어렸을 때 워터파크에 갔다가 들었던 가장 충격적인 말은?
너 신장 제한에 있어서 못 들어간다라고 그런 거야.
그건 충격적이지 않았어. 그거 몇 개 있었어, 그건.
내가 워터파크에서 안전요원으로 일해봤거든? 그러면 그때 어린 친구들은 거북이라고 등에 이거를 물에 뜨는 거를 항상 차고 다녀야 돼. 안 차면 삑삑 분단 말이야. 거기 어린이 등에 거북이 달고 뛰어. 물에 들어갈 때 거북이 달고 뛰어. 그래서 저 성인이요.
땡, 땡.
정답. 워터파크 가서 입장료 내려고 그러는데 어린이는 공짜예요? 무료예요?
땡. 약간 나에 관련된 게 아니야.
너 몇 살 때야?
그런 때가 있어.
내가 그때가 12살.
12살이 워터파크랑
누구랑 갔는데?
아빠.
아, 그러면 아빠가 계속 너랑 같이 다니는데 <laughs> 지나간 여자도 아빠 어우 좋은데.
<laughs> 우리 아빠가?
엄마한테 얘기하지 마. 오, good.
아버지!
정답. 아빠랑 둘이 이렇게 손잡고 가고 있는데 뭐 또 조금 예쁜 여자가 뭐 아들이에요? 귀여워라 했는데 아빠가 옆에서 아들 아니에요.
동생이에요.
진짜 사촌 동생이지.
사촌 동생이에요.
그래서 충격.
아이고 웃기다. 땡 땡.
제 조카예요.
아, 그렇게 접근하면 되는 거야.
혹시 아버님이 키가 작으셔?
아빠는 키가 좀 커요.
아, 크셔?
친구가 키가 크네.
땡.
그러니까 아빠 쪽이야.
그러니까 워터파크 내가 아빠랑 갔는데 어떤 사람이 우리한테 얘기를 했지. 근데 내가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집에 가고 싶었어.
어떤 사람이
다 줬다. 다 줬어 진짜.
아, 아빠랑 안 닮았네요.
땡 땡.
어머, 아버님은 너무 미남이신데 아들은 왜 이래요?
12살은 이목구비가 아직 형성이 안 돼, 근데.
그래, 나 12살 때부터 완전 또렷했는데.
그러니까 나도.
그지?
이목구비 형성 안 되면 뱃속에 있냐?
맞아.
자, 잘 생각해봐. 어린 내가 아빠랑 신나서 워터파크 갔어. 이거 탈게요. 그때 아, 두 분이세요? 네. 아, 근데
그럼 100% 키인데 키 미달된 건데.
그러니까.
아니, 어떤 놀이기구는 아이는 혼자서 못 타.
정답!
아빠랑.
아빠랑 갔는데 이거 보호자 없으면 못 타요. 학생 둘이는 못 타요.
아, 오케이. 거기서 확 틀어.
어른들은 못 타요.
좀만 더 올라가야 돼. 좀만 더 올라가야 돼.
노인들은 노약자.
아, 아버님께서 약간 그때 좀 배가 나오셨던 거예요.
노약자.
그래서 아, 죄송한데 저희 임산부는 안 되거든요.
아, 비슷해. 근데 충격적인 말이었어.
아, 진짜?
왜냐면 나한테는 아빠인데.
어르신은 못 하신다고 얘기했나 보다.
아니, 아버지가
어르신 아니야? 어르신.
아버지가 그러니까
어르신이란 단어를 좀 바꿔봐.
노인!
보호자가 할아버님은 안 되고요. 아버님이 오셔서 같이 타셔야 돼요.
정답. 자, 제가 늦둥이에요.
그치, 충격받지.
아, 내가 늦둥인데. 내 부모님이 친구들보다 또래보다 거의 한 20살 정도가 많았어, 항상. 학교 가면 막 수업 들으면은 아빠 혼자 진짜 완전 아저씨야.
아버님이 몇 살 때 너 낳으셨어?
아버님이 연세가
아빠 이제 50년생. 6월 23일.
그러니까 어린 나이는 충격받지.
생일은 굳이 얘기 안 해도
그치, 우리 아빠한테 막 할아버지 이러면 충격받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애들이 막 아빠랑 워터파크 갔다고 막 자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아빠한테 쫄랐지, 가자고. 근데 아빠 워터파크가 뭔지도 모르는데 일단 갔어. 그리고 제일 높은 그 놀이기구가 있어서 이렇게 갔는데 아이는 혼자 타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아빠랑 이제 같이 타려고 왔는데 갑자기 우리 아빠를 보더니 우리 아빠 대머리인데 할아버지는 타시면 안 돼요. 딱 하는데 아빠예요. 내가 어린 마음에 아빠예요 했더니 안 돼. 아빠여도 나이가 많으면 안 돼요. 이래서 너무 충격을 받아서 울면서 그냥 집에 가자고 막 그랬었어.
혹시 위험할까 봐.
그치, 자존심 상하지.
남 얘기 같지가 않아. 어? 50년생이면 우리랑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는데? 우리가 지금 애 낳으면 우리가 더 심한 거야.
아버님이 몇 살 때 너 낳으셨어?
아빠가 42?
와. 야, 행복한 줄 알아. 여기 지금 장가 못 간 사람이 40, 내일 모레면 시은인데. 그럼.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릴 때는
요즘 늦둥이도 아닌데, 그지?
요즘은 아니죠.
그치.
그럼 그날 그냥 집에 간 거야?
갑자기.
그러니까 나는 계속 집에 가자 그랬는데 아빠가 이제 그래도 왔으니까 <clears throat> 나 잘해주려고 막 괜히 아빠가 막 더 신난 척하면서 아, 아들 이거 타지 말고 그럼 저거 타자 막 해가지고 엄청 놀고.
그러니까 더 슬프지.
근데 그때는 몰랐지.
아, 세월이 지나고 나서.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 집에 와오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아빠가 진짜 고생이 많았겠구나.
그때 사실 아빠의 마음은 얼마나 속이 상했겠어. 아빠는 더 표현도 못하고.
당사자는 더.
아니, 아빠 아쉬워했을 수도 있어. 아, 이거 진짜 타고 싶었는데. <laughs> 이거 때문에 왔는데 하면서.
아, 어떡해.
그리고 우리가 선입관 있잖아. 머리 벗겨지면 좀 나이가 많을 거라고 좀 생각하는 게
그래, 서양은 얼마나 머리 벗겨지고.
그래, 그래서 우리 아빠가 가발을 맞춘 다음에 그걸 안 벗어.
그때 아버지 충격 받으신 거야.
벗어, 그러니까 교회에서 한번 놀림 받아가지고.
아니, 교회에서 놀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원래 우리 아빠가 머리가 없는데 아, 이거 방송 나가도 되나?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대머리인데 교회를 이제 어느 날 가발을 맞추고 너무 신나서 이제 갔다가 예배를 드리는데 근데 원래 예배 드릴 때 모자를 벗잖아. 그러니까 아빠도 자기도 모르게 <laughs> 가발을
이거 웃기다, 이거.
아니, 왜냐면 우리 아빠가 20년 동안 모자를 쓰고 다녔어. 그 페도라를.
습관이 되신 거구나.
예배를 딱 앉아. 그럼 아빠는 자연스럽게 이걸 벗어 매주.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모자를 쓴 줄 알고 자연스럽게.
야,
근데 우리 꼬마들이 보는데 머리가 반이 뜯어지니까 애들이 오! 오! 아, 이게 주님의 기적인가 막 하고 난리가
야, 주님의 기적이래.
난리가 난 거야 진짜. 그다음부터 아빠가 어딜 가도 가발을 안 벗어. 진짜로.
아빠랑 친해? 요즘?
성인 되기 전까지는 되게 불편했는데 성인 되고 이제 내가 술을 마시니까
시간이 딱 지나니까 이제 아빠하고 또 친구가 되고.
군대를 갔다 오고 난 다음부터 그게 된 것 같아. 군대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좀 괜찮고 요즘은 아빠한테 친구처럼 지내고 아빠한테 장난치고.
학창 시절 때 아버지한테 참 마음은 있는데 이게 표현이 안 되지.
그게 진짜 안 되더라고. 그게 진짜 안 되는 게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혼자 침대에 누워가지고 핸드폰을 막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누가 봐도 아빠가 와. 발소리가 들려. 그러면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이불 덮고 자는 척을 해.
왜?
아, 그런 경우.
그냥 어색해. 그냥 뭔가 아빠가 들어와서 할 얘기가 너무 뻔해. 자니? 뭐 요즘 힘든 거 없고 이런 얘기를 할 게 뻔한데 부끄럽고 약간 어색해서 그래서.
이게 사춘기 때 아빠들이 대화를 계속 끊임없이 같이 하고 이러면은 좀 나은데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아버지가 얘기를 계속 이렇게 사춘기 때도 오래 하고 이래가지고 저는 한 번도 뭐 그렇게 무슨 뭐 어색하고 이런 게 없었어요. 그리고 아직도 제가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나이가 44살인데 아빠라고.
그게 형님.
제가 그리고 저희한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을 우리 아빠한테 반말을 하거든요.
반말이야?
제가.
아빠 밥 먹어? 이런 거?
아, 아빠 뭐 먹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디 가서는 제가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다른 사람이 보면 아, 이상하겠다 싶어가지고.
근데 귀여운데 왜?
아니 근데 근데 저는 무조건 꾸준히 44년간 말을 놓고
부럽다 오히려.
그게 왜냐면 이제 유복한 집 아들들이 눈치 안 보고 밥을 먹어서 그렇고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아빠 이거, 아빠 이거 하나만 먹어봐도 돼요.
아빠라고 그러고.
그때 존댓말을 배우거든. 형은 그냥 막 먹어도 누가 뭐라는 사람이 없잖아. 소세지 막 먹고 근데 저희는 뭐 계란 아빠 그 계란 한 점만 먹어봐도 돼요.
우리는 필요할 때마다 높임말 써야 되거든.
어렸을 때 자동적으로 이제 많이 배우거든.
근데 원래 발명왕은 딘딘 아버님 아니셔?
우리 아빠도 뭐 특허가 몇 개 있지.
오, 진짜?
그 장애인 리프트. 그래서 이제 KTX 역마다 이렇게 설치돼 있는 게 우리 아빠가 만든 거고.
우와.
내가 우리 아빠보다 존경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그 이유가 뭔지까지 맞춰봐.
아빠 말고 현도 형. 현도 형이 항상 그랬어 딘딘한테.
이유.
나는 너 말고 다 싫어. <laughs> 다 싫어.
저게 나 무슨 춤이지 이거?
나를 돌아봐. 정답.
칭찬 칭찬.
정답. 말해줘 만든 사람이 현도 형이잖아. 아직도 20년이 넘었는데도 말해줘 얘기하는 거 보면 그러면서 이현도 형을 진짜 다시 한번 리스펙하게 됐어.
아 근데 그거는 사실 맞는데 그 사람보다 더 존경하는 사람이 있지.
쓰리파도.
아, 그러니까 대표잖아 현도가.
네.
그 대표님보다도 더 존경한다고?
아빠보다도 존경.
나는 이 사람을 내 인생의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 거의 제일 존경해.
유노윤호인가? 난 아니지.
어?
아니야.
래퍼 같은데.
래퍼지.
래퍼?
래퍼야?
혹시 슬리피?
어? 왜?
슬리피는 모든 걸 다 어쨌든 헤쳐나가면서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아, 그치. 아, 슬리피가 이번에 트로트를 또 도전을 했어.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산타 형이라는 노래를 냈어.
테스 형이랑 너무 비슷해.
아니.
아, 산타 형 루돌프 왜 이래.
아, 산타 형은 나와.
너무 너무 산타 형.
아니, 근데 내가 제작했어.
어, 그래? 너도 그래서 또 하나 너도 만들었잖아.
무스 형이요.
뭐지 그게?
내 사랑이 어떻게 될지 얘기해줘. 노스트라다무스 형. 내 인생을 예언해줘요. 무스 형, 노스트라다무스 형. 머리에 바를 수도 없어요.
좋다.
다무스 형.
정답! 바로 우리 윤호예요.
어? 응?
왜냐면 보통은 캐릭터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 얘가 사석에서는 이게 더 열정이거든.
어?
이 지치지 않는 윤호를 보면서 와, 나도 저렇게 카메라 불 들어왔을 때랑 꺼졌을 때랑 한결같은 사람이 돼야겠다.
일관성.
일관성.
그 사람은 윤호 형이 맞아.
오! 정답! SM에 늘 갈증이 있었어. 수많은 기획사 중에서 내가 선택한 건 이 수만. 수만! 와! 그 길을 터준 건 you know, you know. 이연도 다시
나 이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이거 하려고 계속 하네.
개인기 하라고.
이게 무슨 개인기야.
라인 되게 좋았다.
이유가 생활 습관이야.
이유.
아.
생활 습관을 보고 내가 존경하게 됐어.
아, 이런 거 아니야. 바에 놀러 가고 아까 너 생일 때도 막 다 부르고 가잖아. 아빠는 술을 마시고 오면 술이 취해서 들어오는데 윤호는 술이 취한 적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정답! 윤호는 생각보다 술을 잘 못 마셔.
아, 그래?
얼굴도 빨개지고. 근데 본인이 마셔야 되는 자리가 있으면 아무리 마셔도 취하지가 않아. 정신 그야말로 얘는 열정으로 정신력까지 지배하는 애야.
그 후 거기까지 이어서 그 뒤.
아빠는 술 드시면 그냥 들어오는데 윤호는 항상 치킨을 사갖고 들어와. 딘딘아, 이거 먹고 자야지. 일어나, 일어나.
아, 술 마시고 난 다음 날.
다음 날? 스케줄 있는 날은 그 전날 술을 먹은 티를 한 번도 낸 적이 없어.
호동 정답!
와. 역시 술을 먹어볼 줄 안다.
결정 라이브.
대단하다 그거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아빠는 술 마시면 피곤하잖아.
그지, 당연히.
그리고 뭐 사장이고 그막 아 아 오늘은 막 못 가겠다 뭐 이럴 때도 있어.
너무 윤호를 좋아하는 건 좋은데 너무 아버지를 디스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아빠도 무리다 싶다 뭐 이럴 때가 있어.
나올 때마다?
근데 윤호는 누구의 무슨 날이야. 그러면 다음날 무슨 스케줄이 있어도 꼭 그 자리에 참석을 해.
꼭 가, 꼭.
그리고 다음날 스케줄 가서 한 걸 보면 멀쩡해.
그럼 프로지 완전히.
완벽하지.
아니 근데 딘딘아, 오늘 아버지가 윤호랑 너 여기 나오는 거 아셔?
몰라.
아버지한테 말씀드렸어?
그럼 너 이 얘기 오늘 나갔던 얘기 아빠한테 얘기해도 돼?
어제 싸웠어. 솔직히 말하면 어제 싸웠어.
왜?
왜?
저 좀 너무하더라고.
왜?
아니 아는 분이 되게 유명한 막걸리 뭐 롤땡 로이스다 뭐 이런 막걸리가 있어.
그래, 비싼 거.
그거를 나 생일이라고 6병을 보내주신 거야.
선물로.
근데 어제 그 형한테 연락이 온 거야. 뭐 새해 복 많이 받고 선물 잘 받았나 이렇게 온 거야. 근데 나는 받은 기억이 없어.
아, 설마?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가족 단톡방에 내가 보냈어.
중간에서?
혹시 그 막걸리 가져갔어? 아빠가 나 1박 2일 촬영 가 있는 동안에 와서 그걸 갖고 간 거야.
어.
그래서 내가 가져갔으면 가져갔다고 말을 해줘야지 내가.
아버지가.
그분한테 감사하다고라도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리고 그게 얼마짜리인 줄 알고 갖고 간 거냐.
야, 아버지는 너한테 지금까지 든 돈이 와, 야, 아버지는 야, 진짜.
아버지한테 너 막걸리 6병에 뭐야? 진짜 60병을 드려도 지금 모자란데 6병 그 아버지가 드셨다고 그거를 막걸리 6병에 아버지랑 싸웠다는 게 말이 되냐?
우리가 자식들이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건 아버지의 외로움의 값이야.
그치.
뭐 어머니는 안 외로워?
딘딘아, 나는 네 편이야. 난 너희 아버지 도벽이 있다고 생각해. <laughs> 100%야. 난 네 편이야. 아버지 도벽 있으신 거야.
야, 딘딘아 그래서 아빠가 6병 다 드셨대?
아빠가 그게 너무 맛있어서 6병을 다 먹은 거야.
더 시켜드렸어야지.
2주 만에. 근데 구할 수가 없다니까 그게.
거기
야, 무슨 공장에서 막걸리를 먹고
네가 그 공장에 가가지고 직접 가져오면 되지.
그치, 말이 안 되지, 윤호야.
아버지랑 어떻게 다퉜어?
아니 그거 왜 마셔놓고 드셔놓고 말씀도 안 하시냐.
그랬더니 아버지가.
아빠는 뭐래?
그러다 아빠가 네가 가져가라 그랬대. 그래서 아빠 내가 말했으면 기억을 하겠죠.
와, 나빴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아빠 그냥 맛있게 드셨으면 됐고요.
불효자다.
겨울이니까 타이어 윈터 타이어로 바꾸시고 저한테 말씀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끝냈어.
늦었어, 늦었고 이미 아버지는 빈정이 상했고.
늦었지, 아버지는.
아, 여기 무섭다. 여기 무섭다.
야, 끝까지 죄송하다고 안 하는구나, 너는.
거기
야, 그 무서운 서장훈 형도 부모님한텐 존댓말 해.
그럼 지금도 맞아, 아버지한테.
나도 아버지한테 잘해.
그럼 지금도
미안한데.
딘딘아, 딘딘아, 여기 카메라 보고 그리고 아버지한테
막걸리가 뭐 얼마나 도대체
세상에 다 그 어떤 선물보다 진심 어린 한마디가 중요하잖아.
아버지를 어떻게
내가 대신 사과드리고 싶다 양자로.
그 정도로 좋아하셨으면 내가 더 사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맛있으셨어요? 그럼 제가 더 구해볼까요?
그럼.
아버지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몰랐어요.
진짜 오늘 보면 아빠 출근도 안 해.
그래, 아까 아빠는 출근도 안 해.
내 술 훔쳐 드셔. 야, 아버지가 보면은
세 살 버릇이실 거야.
1박 2일 동안 드시겠다. 1박 2일 동안.
아버지 80까지 가신다. 지금 고쳐드려요, 딘딘아.
아니, 아버지랑 대화 많이 하는 편이지?
우리 아빠 장로님이야.
장모님이시라고?
아빠가 장모님이
야, 너 아빠 교회 장로님인데 지금 막걸리 훔쳐먹고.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다 해.
우리 아빠 50년생이야. 그만 놀려.
야, 네가 끓여.
야, 네가 얘기 안 했으면 우리는 알지도 못했어 이 얘기.
우리 아버지 뵌 적이 없어.
막걸리 얘기 지가 꺼냈지 무슨.
그러니까.
윤호 형 얘기해.
어떻게 아버지보다 형을 존경할 수가 있니?
그래서 아빠가 윤호 형 되게 그거 해.
안 좋아해?
질투해. 그래서 TV에 윤호 형 나오면은 야 쟤냐?
아빠 이제 질투까지.
그러면 내가 이제 윤호 형이야.
아버지는 정말 위대하신 분인 우리 딘딘 앞으로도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야, 윤호가 다 한다, 야.
장로님이신데. 아.
야, 진짜 딘딘아 너는.
어우 장로님을 막걸리 가져가신 분은.
그래, 너
사과 안 할 거야?
아빠 죄송해요. 막걸리 제가 더 가져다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그럼 그렇게 해야지. 아버지가 약주 좋아하시는구나.
아빠 사랑해요.
와,
한번 집으로 가야겠다, 진짜.
이런 분위기란 말이야.
Get it! Thank you.
우리 아빠 커버 좀.
윤호, 윤호동.
어, 알았어.
우리 야 너희 아버지를 왜 윤호한테 커버를 해달라고.
그래도 딘딘이 아버님 딘딘이 진짜로 매번 저한테 진짜 우리 아버지가 정말 최고라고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네.
이제 와서
후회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다음번에 엄마 걸로 준비할게.
그래.
자, 그러면
내가 최근에 엄청 좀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있었는데 그게 뭘까?
최근에?
거지?
최근에.
네가 래퍼냐? 너 뭐 하는 놈이야? 너 뭐 하는 자식이냐?
그건 자주 들어.
야, 그럴
그건 괜찮아. 말이 아니라 약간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었지.
촬영을 갔는데 죄다 모델들인 거야. 키가 막 188 막 이래.
다들 래퍼들 있는데 다 뭐 오세요 준비하세요 하는데 너한테는 스텝인 줄 알았나?
아니야, 약간 어떤 사건이야, 사건.
클럽에서 여자를 만났어. 네 스타일에 너무 괜찮은 여자를 옆에 앉아 있는데 앉아서 만났어. 그래가지고 같이 그럼 나가서 내가 여자야.
그러면 밖에 나가서 소주 한잔 하시죠.
이거?
아, 아니야, 땡, 땡.
이거지?
아, 웃기다.
이건 괜찮은데.
여자한테 자존심 상할 게 뭐가 있지?
그러니까 보통 연예인이 여자랑 관련돼서 나오는 것들 있잖아.
아하!
루머. 아, 그런 거네.
그러네.
그쵸, 그거죠. 누구랑 누구랑 열애설인데
스캔들.
열애설.
그쪽에서
현경이가 이제 어느 정도 왔어.
그래?
내 얘기는 듣지도 않고 절로 갔지 갑자기.
그렇지. 내가 근데 누구랑?
뭐 우리가
일반인이랑 스캔들이 났는데 그쪽에서 고소한다고 그랬어.
어우씨. 땡, 땡. 일반인은 맞아.
누구랑 났지, 일반인.
그러면 지금 우리가 그분 이름을 맞춰야 되는 거야? 뭐
좀 머리를 굴려봐.
김영선 씨.
김미연 씨 뭐 이런 거 맞춰야 되는 거야?
좀 머리를 굴려봐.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김미경 팀장!
아니야. 좀만 머리를 굴려. 왜냐면 내가 뭐 스캔들이 날 수 있어, 일반인이랑. 그럼 너무 기분이 좋지.
어.
근데 이 사람이랑 나니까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엄마!
스캔들이 났어?
엄마랑 스캔들 났어.
저기.
어, 비슷하려고 그래?
누나랑 스캔들 났어.
정답!
아,
어떤 누나?
내가 작은 누나랑 백화점 면세점을 갔는데 뭔가 그날따라 걔가 메이크업을 되게 진하게 하더라고, 작은 누나가.
친누나.
막 입술 시뻘겋게 바르고. 그래서 나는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갔어, 백화점에. 근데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누가 딘딘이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인사를 드리려 했는데 뭔가 내가 먼저 말 걸기가 민망해서 그냥 있었지. 그랬더니 야, 저 여자 누구야? 여자친구 같은데? 어떡하냐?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건 갑자기 뭔가 되게 이상해 기분이. 근데 내가 뒤돌아서 아, 저 죄송한데 우리 누난데요? 하면 어쩌라, 아, 저희 아무 말 안 했는데요? 이럴 수도 있잖아. 나 연예인병 걸린 애 같잖아. 그래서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갔어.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다 딘딘 아니야? 여자친구인가? 여자친구인가? 근데 우리 작은 누나는 오히려 갑자기 이러면서 다닌 거야. 막 머리 너무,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근데 그게 그러면서 갑자기 나한테 SNS로 막 메시지가 오는 거야. 오빠, 오빠 여자랑 있는 거 봤는데요 하면서 증거 사진을 막 이렇게 찍은 사진들이 막 날라오는 거야.
그지. SNS에.
그 누나랑 나랑 누가 봐도 남자친구 여자친구처럼 이러고 기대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 거야.
야, 누나가 괜찮은데 뭐 기분이 나빠, 네가.
돌아다닐 때 나는 완전
기분이 나쁘니?
아니, 내가 기분이 나쁘다고 우리 누나랑 난 게
아니, 친누나랑 열애설 났는데 왜 기분이 나빠?
왜? 그거는 뭐 해프닝으로 얼마나 또 할
그래, 좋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지.
얘기도 많고 이렇게
사실 아닌데.
그럼 딘딘은 일단
얘기하고 얼마나 좋아.
그렇지.
가족을 그렇게 안 좋아하네.
왜냐
가족을 좀
너무
아까 아버지 때도 그렇고
싫어하는 경향이 있는 거지. 아니, 누나 입장에선 내 동생이라고 관심을 받는 건 좋은 거지.
아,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아니 그 기사로 나온 것도 아니잖아.
다른 친구는 누나랑 손잡고 다니던데.
그래.
와.
옛날에 지연이는 조카랑 다니다가 신문에 났어.
난 딱 친누나인 줄 알던데.
아들이라고.
진짜?
그래, 엄마야. 그런 거 있어.
그래도 아무 말 안 했어. 왜 조카를 사랑하니까.
넌 가족을
아, 멋있다.
야,
지금 약간 랩 같았어.
사랑하지 않는 거야.
조카를 사랑하니까.
조카를 사랑하니까 막 랩 같았어.
조카를 사랑하니까. 네가 루머를 알아. 야, 네가 루머를 알아. 네가 루머를 안다고.
가세요, 형님. 이제 가세요.
가자고.
가요, 그냥.
그만해요 이제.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내 본명 뭐라 그랬지?
임철이.
어, 안 해.
야, 우리가 한번 들은 거는 안 까먹어.
경훈아, 우리 아빠 본명이 뭐지? 그래, 너희는 아직 나에 대해서 너무 몰라. 친구는 그러면 안 돼. 지금부터 나에 대한 문제를 낼 테니까.
아버지에 대한 문제를
그래 맞아. 미안하다.
나에 대한 문제 낼 거야. 우리 아빠도 나니까. 첫 번째 문제를 내보도록 할게. 우리 작은 매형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확 달라졌던 계기가 있어. 언제, 무슨 일 때문일까?
아니 누나가 결혼 몇 년 차인데?
오래 했어.
딘딘 때문에 유노윤호가 와서 축가를 했어.
아, 그러면 달라지지.
아, 그럼 달라 보이지.
아, 그렇게 할 걸.
유노윤호가 하면은 결혼 축하합니다.
자, 자, 부부싸움 날려버려.
이거 바로 나오는데. 맞아 맞아. 날려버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힌트를 좀 줄게. 작은 매형이 이탈리아 사람이야.
어? 그럼 딘딘이 뭐야?
그래.
아, 오케이. 이거다, 이거.
딘딘을 몰랐겠네.
아, 서비스를 더 줬어.
아,
뭐 6인분 시켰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막 8인분, 9인분.
아니다, 반대로.
이게 아니 이게 국내가 아니고 국내에서 알아본 게 아니고
반대로.
그렇지.
왜냐면 매형이 이탈리아 분이잖아. 이탈리아를 간 거야. 근데 이탈리아 사람, 이탈리아 팬분들이 딘딘을 알아보고 에이 딘딘.
자, 지금 2%가 부족해.
자, 지금 달라졌어.
정답.
리스펙하기 시작했어.
정답. 정답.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 때 이탈리아에선 아닐 것 같고 한국에서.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마. 이탈리아야.
왜 이래 오늘 다 빗나가.
정답! 매형이랑 누나랑 가족이랑 다 같이 이탈리아를 갔는데 이탈리아 공항에서 이탈리아 팬들이 다 딘딘은 딘딘, 딘딘은 딘딘.
내가 그 정도는 아니야.
여행 갔는데 거기는 한국 사람이 나한테 사진을 찍어달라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 매형이 아 진짜 유명한 애구나. 우리
조금만 던져봐. 조금만 더 던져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좀만 더.
한 명도 아니고 진짜 많이 해. 와 딘딘이다! 이러면 막 사진을 찍어다 단체 관광객 모였어.
그래서 네가
12명. 12명.
아, 더 얹혀봐.
20명.
더 얹혀봐.
30명.
더 올려봐.
50명.
100명 정도가 딘딘 이러고 왔어.
정답!
이소라 춤이야? 이소라 춤이야? 이소라 춤.
아, 괜찮다 괜찮다.
이게 뭐냐면 사실 작은 매형이 이제 이탈리안인데 나랑 가족 식사를 하러 한국에 오잖아, 매형이. 그럼 나는 항상 못 가는 거야, 스케줄 때문에. 아니면 잠깐만 와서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하고 가고. 그러니까 야, 얘는 무슨 BTS도 아닌데 지가 왜 이렇게 바빠? 이렇게 된 거야, 매형이. 그래서 솔직히 나에 대해서 좀 반감을 갖고 있었어. 근데 이탈리아를 갔는데 이탈리아에 그 부라노라는 섬이 있어.
와.
근데 거기가 배를 타고 들어가. 딱 나랑 매형이랑 이제 누나랑 이렇게 내려가지고 거기 이렇게 걷는데 어떤 한국 관광객 한 분이 나를 알아보셔서 딘딘! 하면서 뒷걸음을 쳐. 그랬더니 한 50명이 갑자기 딘딘 하면서 나를 벽으로 몬 거야. 그래서 내가 벽에 이렇게 있는데 매형이 너무 놀란 거야. 그 모습을 보고. 그다음에 내가 부라노에 또 식당을 들어갔어. 근데 갑자기 거기 식당에 또 한국 분들이 이렇게 파스타 드시다가 딘딘! 딘딘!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옆에서 물 와인 드시던 분이 아, 뭘 딘딘이야. 딘딘! 딘딘!
드라마처럼 이렇게
딘딘! 난리 났어. 그 식당이. 그랬더니 거기 또 이탈리아 사람들도 밥을 먹다가 나를 보고 딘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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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딘딘이 뭔지 모르는데 날 보고 놀라니까 딘딘 막 이렇게. 갑자기 거기 식당 주인이 이탈리아 사람이야. 셰프랑 같이 나와. 또 딘딘! 아 진짜로. 아 귀여워. 그날 식당 내에서 딘딘이 계속 나온 거야. 그래서 식당 사장님이랑 내가 사진 찍고 그 영상이 있어. 내가 자료로 청구할게. 그 다음부터 매형이 나를 다르게 보고 넌 진짜 내 패밀리야. 앞으로 나에게 뭐 어려운 거 있으면 얘기해라. 우린 가족이야 이래. 근데 그러다가 매형이 한국에 들어올 때 앞으로 나한테 스케줄을 물어봐. 너가 언제 되는지에 맞춰서 들어가겠다. 그래서 추석에 온다 그래가지고 왔었지.
그럼 너 추석 때 와서 너 보고 매형이 딘딘!
아 이젠 그렇지 않지. 딘딘? 이렇게.